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건축직군이 아닌 안전, 기계, 전기, 품질, 어, 이 일들을 주 업무로 하고 계시는 분들이 현장에서 현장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현장 소장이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영상은 어, 이강훈 씨가 리플을 남겨주셨는데요. 이제 건설 안전 기사를 취득해서 안전 분야로 가려고 하는데 어, 입지가 어떤지, 전망이 어떤지 알고 싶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이제 준비한 내용이고요. 어, 사실은 제가 안전 직군으로 업무를 안 해봤고, 그리고 제가 현직을 떠난 지가 벌써 오 년이 됐기 때문에 어, 현재 추세가 어떤지, 그리고 안전직군 분들이 만약에 대기업을 다니다가 나오셔서 어떤 식으로 본인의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지는 조금 잘 모릅니다. 그리고 제가 현직에 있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아무래도 현재 정부 등에서 안전 분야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전망을 좋게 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도 어, 물론 현직에 있지만 건축직군이고요. 어, 저한테 얘기를 할 때 이제 자료 대비를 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고 본인이 그렇게 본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친구의 얘기가 맞는지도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제가 일반적인 부분, 현장에서만 일반적인 부분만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건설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어, 짚고 넘어가 보죠. 일단 건설 프로젝트의 조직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한번 언급한 적은 있는데요. 일단은 조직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크게는 이제 건축과 관련된 일, 어, 뭐 구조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어, 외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담당하는 분야가 있고, 그 다음에 기계 또는 설비라고 하죠. 그것이 있고 또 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와 공무가 관련돼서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품질 관리가 돼야 되고 또 안전이 어, 건설 현장을 어, 운영하는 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품질과 안전이 또 이렇게 조직이 구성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금액으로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금액으로 얘기해 보면은 제가 그냥 얼추 잡은 비율인데요. 일단은 제가 어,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은 이제 건축, 토목 현장에서는 이제 토목이겠죠. 그쪽이 담당하는 금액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어, 품질하고 안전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우리가 건설 현장을 관리할 때 금액을 어, 산정하게끔 해놨습니다. 그, 그것만 제가 간단하게 언급을 드릴 건데요.
어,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 및 사용 기준을 보면 제이 장 사 조에 어, 건설 어, 공사 종류 그리고 금액에 따라서 어, 이제 비율을 얼마 정도 산정해야 되는지가 정해져 있고요. 어, 그리고 품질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우리가 어, 시공을 할 때 설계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시공을 아, 설계를 했는데 시공을 할 때 이 부분이 설계한 대로 뭐 강도가 나오는지 품질 확인을 해야 된다. 예를 들어 뭐 지반을 다 팠는데 우리가 어, 팠을 때 우리가 요구하는 진해력이 음, 나오느냐, 그런 것들을 품질 쪽에서 확인해야 된다라는 것을 설계 도서에 반영을 하게 되고요. 그 부분에 해당되는 금액을 우리가 현장을 어, 운영하면서 소요를 해야 됩니다. 근데 앞에서 보시다시피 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에요. 물론 품질과 안전이 중요한 어, 현장 관리 포션이지만 금액으로 봤을 때는 큰 부분은 아닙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회사 내에서 특히 현장에 음, 경력이 많이 쌓인 경우에 어, 점점 돈과 관련된 업무를 배워 나가고요. 그리고 우리가 돈을 어떻게 남기는지 그런 것들이 회사를 운영하는 아주 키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건설, 이제 주택이나 뭐 건물 현장에서는 어, 아무래도 건축이 주가 되다 보니까 어, 현장 소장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건축직에서 나오게 됩니다. 어, 제가 다녔던 회사가 꽤 전통이 있는 회사였습니다. 꽤 오래 건설업을 어, 한 회사였고요. 그 회사가 제가 어, 이 년 차인가 삼 년 차 때, 이천십이 년, 삼 년도죠. 그때 처음으로 어, 기계직군에서 현장 소장이 나왔다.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아, 물론 기계가 됐건 어, 전기가 됐건 어차피 건설업에 돌아가는 원리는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어떤 건물을 만들 때 요구되는 것들을 파악을 하고 우리가 하청업체, 협력업체와 계약을 해서 그들이 시공을 하게끔 한 후에 그들이 시공을 제대로 하는지를 관리를 하고 우리가 그 협력업체 계약들을 우리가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어, 계약을 맺어서 어, 가장 이윤을 많이 남기고 품질을 나오게끔 하면서 건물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근데 아무래도 어, 우리가 건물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일을 건축직이 하기 때문에 어, 그쪽에서 자연스럽게 현장 소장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장 소장이 되시면 뭐 건축직이 됐건 뭐 기계직이 됐건 전기직이 됐건 어, 어떤 분이 현장 소장으로 이제 선임이 되면 그분이 이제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을 전부 다 총괄하는 어, 그런 역할을 하게 되시고요. 어, 물론 뭐 예를 들어 건축직이 현장 소장이 됐으면은 기계와 전기 쪽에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쪽 분야의 총괄을 맡으신 분들에게 꽤 많은 조언을 구하고 그러면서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 상황에서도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굉장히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제가 좀 조심스러운 게 어, 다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리플로 저한테 질문을 주신 거는 안전직에 대한 전망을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제가 그리 그쪽에 지식이 많지 않습니다. 그 리플로 혹시 음, 안전 쪽에 어, 지금 일을 하고 계신데 어, 좀 조언을 주실 수 있다면 리플을 남겨주시면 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물론 저도 인생을 이제 삼십 대 중반 정도 됐는데 저는 어, 인생은 어, 본인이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어떤 직군이 됐던 간에 어, 그 직군에서 잘하고 살아남으려면 어, 열심히 하고 어, 선뜻 나서서 창조적인 생각과 어, 적극적인 행동으로 어, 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제 본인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안전직군으로 본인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 나갈 생각이 있으면 본인이 그런 건설 현장에서 위험한 일들을 해서 다치는 분들에 대한 어, 권리를 대변하거나 그분들에 대한 어, 확실한 안전에 대한 그 확보가 되게끔 하는 것이 본인이 본인의 인생을 만들어 나갈 때 정말 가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저는 그것대로 본인의 인생의 방향을 맞춰 나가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 제가 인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영상에서 어, 사회가 어떤 것을 더 요구하는지를 우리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clears throat> 어, 물론 제가 봤을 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을 떠나서 본인이 추구하는 가치가 어, 굉장히 명확하다면 그것에 본인의 인생을 많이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방향이 아닐까, 아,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인생이란 게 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명한 선택을 본인이 이것저것 알아보시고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조금 부족한 영상이 된 것 같아서 아쉬운데 일단은 음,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